제목은 My Whole Love, 32 카운트 투얼 임프로벌 레벨, 오른발부터 오른발 사이드랑 리커버, 앞으로 크로스 셔플, 왼발 4분의 1, 오른발 4분의 1, 6시 방향이에요. 왼발 포워드 셔플, 오른발 킥 아웃 아웃, 오른발 투게더, 왼발 크로스, 오른발 사이드 샷세, 왼발 백라 리커버, 몸 돌려서 3시 방향에 토스트럭, 6시 방향으로 다시 몸 돌려서 포워드 셔플, 다시 3시 방향으로 토스트럭, 오른발 킥볼, 왼발 앞에, 오른발 4분의 1, 왼발 4분의 1, 오른발 4분의 1, 왼발, 1 왼발 앞에, 6시 방향, 크로스백, 사이드 크로스, 재즈박스 했어요. 처음부터 카운트로 1, 2, 3, 4, 5, 6, 7, 8, 1 and 2, 3, 4, 5 and 6, 7, 8 1, 2, 3 and 4, 5, 6, 7 and 8 1, 2, 3, 4, 5, 6, 7, 8 12 1, 2, 3 and 4, 5, 6, 7 and 8 1 and 2, 3, 4, 5 and 6, 7, 8. 1, 2, 3 and 4. 5, 6, 7 and 8. 1, 2, 3, 4. 5, 6, 7, 8.